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out. 뽕디스 파리에 오신 신사숙녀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트로트 2030 나를알아줘. 시청자 여러분 밥상 다 차리셨습니까? 자, 먹고 즐길 준비 되셨다면 아, 소리 질러!
오늘의 랜선 라이브 디너쇼 주인공들을 모셔보겠습니다.
와우!
트로트계는 우리가 접수한다. 뉴 트로트 그룹 NTG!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예, 박수! 우후! 트롯 고막 남친 황윤성,
멋있다!
누나들의 마음을 훔친 트로트 국민 남동생 최정훈.
귀엽다!
오,
네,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섹시 수호천사 김중연! 오, 섹시해, 섹시해!
아서서서.
네, 전 국민의 가슴에 사랑을 쏠아 날아온 으른나비 추혁진!
우후후후. 아서서.
멋있다!
아서. 네, 여러분, We are NTG.
NTG!
안녕하세요, NTG입니다.
안녕하세요, NTG입니다.
우후. 와,
아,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아 너무 신나요?
6개월 만에 소개, 자기소개네요. 예.
자, 근데 또 재밌게 이번에 라이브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는 분들께 우리 멤버분들이 또 찝어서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우리가 댓글을 읽으면서 하면 좋겠는데 지금 네.
네, 아, 보고 싶은데요.
예, 아니면 지금 제가 이 개인 핸드폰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궁금해요.
지금 왔네요. 네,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와, 이게 지금 얼마나 뜨거운지.
네. 네. 오, 지금 와!
와, 난리 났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180명이 네.
지금 다들.
서버 폭발하는 거 아닌지.
와,
폭발할 수 있어요, 진짜요. 네. 몇 분 읽어드릴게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K 정한님이 황윤성 최고다! 하트, 하트, 하트.
와,
네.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하나, 네.
이제 중연 씨 또 노래를,
아, 그러면은 중연 씨의 노래를 먼저 들을까요?
그쵸? 이 잠시 내가 중연 씨를 이제 소개하자면, 와, 이분 제가 봤을 때 팬사랑이 찐입니다.
네. 네. 그쵸.
얼마나 찐이냐면, 와, 수호천사가 되겠다고 노래 제목을 그냥 수호천사라고 했어요.
지금, 네. 어머!
나 진짜 이거 보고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예?
와, 지금 팬분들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요.
파란 하트가, 와,
네. 네, 파란 하트가 네.
팬분들이구만.
파란 하트가 끊이지 않아요.
네.
빨리 불러달래요. 빨리 불러달래.
네.
아, 우리 중현 씨의 수호천사 그럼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호천사 화이팅! 어?
다시 수호천사 수호천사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해. 수호천사 수호천사 너는 나만 믿으면 돼. 나는 너의 수호천사야. 나는 너의 수호천사. 내가 다 지켜줄게. 김대리야 박과장이야 너를 울린 사람 누구야. 나는 너의 수호천사. 당신 편이 돼줄게. 나만 믿고 마음대로 해. 내가 다 지켜줄게. 이 세상 속에서 너를 지켜줄 사람, 너를 울리면 가만 안 둔다. 나만 믿어라. 수호천사 수호천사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해. 수호천사 수호천사 너는 나만 믿으면 돼. 나는 너의 수호천사야. 소리 질러! 나는 너의 수호천사. 내가 다 지켜줄게. 김대리야 박과장이야 너를 울린 사람 누구야. 나는 너의 수호천사. 당신 편이 돼줄게. 나만 믿고 마음대로 해. 내가 다 지켜줄게. 이 세상 속에서 너를 지켜줄 사람, 너를 울리면 가만 안 둔다. 나만 믿어라. 수호천사 수호천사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해.
수호천사 수호천사 너는 나만 믿으면 돼. 나는 너의 수호천사야. 수호천사 수호천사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해. 수호천사 수호천사 너는 나만 믿으면 돼. 나는 너의 수호천사야.